이조 삼천사백사십삼억 원. 현재 시중에 풀려있는 동전의 잔액. 하지만 그중 약 십오 퍼센트만이 시중에서 유통되고 회수됩니다. 그럼 나머지 일조 구천구백억 원가량의 동전들은 어디에 있을까요? 일조 구천구백억 원의 잠자는 집 속의 동전들. 우리는 이렇게 많은 동전을 집 속에 잠재워두고 늘 시중에 유통되는 동전이 부족해 매년 동전 제작을 위해 오백억 원가량을 더 투입합니다. 잠깐! 이제 더 이상 동전을 잠재우지 마세요. 현금 영수증 발행 시 단 한 단계 추가로 동전을 바로 내 통장에 적립하세요. 편의점과 마트에서 각종 포인트로 분산 적립되는 기존의 방식을 하나로 묶어 대한민국 업소 어디에서나 자신의 통장에 현금을 바로 적립할 수 있습니다. 적립된 동전들은 또 다른 재테크와 기부의 수단으로 활용하세요. 우리는 동전 없는 세상 속에서 더 많은 것을 꿈꿀 수 있습니다. 단지 필요한 것은 정부의 시행 의지입니다. 함께해요. 동전 없는 사회.